신임 사무총장 권석창입니다. 사무총장은 여러분들 투쟁하는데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책임지는 그런 사람입니다. 심부름꾼입니다. 필요하실 때 이메일로 그리고 문자로 연락 주시면 반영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요즘 와서 느끼는 건데요. 우리 당명을 바라보면 정말 잘 지은 것 같아요. 우리공화당. 제 주변에서 서울대학교 나왔다고 이상한 무리 들어서 운동권들 옆에서 왔다 갔다 하더니 정신 나간 친구들이 탄핵 찬성한 그런 친구들이 좀 있습니다. 그 사람이 나한테 우리 공화당이래요. 너네 공화당이 아니고 우리 공화당이랍니다. 야, 그래서 너 우리공화당 아니잖아. 그랬더니 우리공화당 당명을 우리공화당이라 그래서 제가 이거 정말 잘 지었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무총장으로 와서 사실 몇 번 연설을 했기 때문에 오늘 너무 덥다고 해서 한 말씀만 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조직이라는 것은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집단을 조직이라고 합니다. 행정학 개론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 밖에 있는 많은 사람들, 우연히 만난 사람들, 그냥 사람들이 많다고 해서 조직이 아니고 여기에 계신 분들, 여러분들이 우리가 얘기하는 주먹 조직 말고 조직이라고 부릅니다. 조직의 가장 큰 특징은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같은 행동을 하는 것을 조직이라고 합니다. 조직이 잘 되느냐 안 되느냐는 오직 목표가 뚜렷하냐, 뚜렷한 목표를 향해서 갈 수 있느냐, 이것으로 결정이 납니다. 지금 이 조직이 민주당, 한국당보다 좀 약하다고 해도 시간 문제입니다. 왜? 이 조직은 목표가 뚜렷합니다. 공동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부부가 싸우는 사람들, 이거 뭐 부부가 잘 안 되잖아요. 그렇죠? 제일 작은 조직이 부부입니다. 이게 더 커지면 제일 큰 조직이 국가입니다. 국가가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자유민주주의로 가는지 인민민주주의로 가는지 모릅니다. 목표가 다른데 잘 될 리 없습니다. 그 안에 구성원이 다 제각기 목소리를 내고 있는 이 나라가 도대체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제가 몸담았던 한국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욕하는 게 아니라 재현합니다. 목표를 뚜렷이 하지 않으면 붕괴될 것이다. 우리 공화당은 분명히 이긴다. 승리한다. 왜? 목표가 뚜렷하고 같은 방향으로 행동하는 여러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정당은 이익 집단이고 우리는 이념의 집단입니다. 우리는 성공합니다. 여러분 요새 느끼는 거 계시죠? 어째 한 달 만에 양대 정당 말고는 공화당이 제일 많이 나와요. 평화당, 바른당, 정의당 어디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대한민국의 투쟁의 전사의 최고봉 조원진 대표, 대한민국 최고의 정치력을 자랑하는 홍문종 대표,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라고 하면 서러운 행정 능력의 달인 권석창입니다. 잘난 척해서 죄송합니다. 우리 공화당의 변하는 모습, 언론에서 변하는 모습, 우리끼리 떨리던 모습이 이제는 언론을 통해서 대한민국 전국으로, 그리고 미국으로, 일본으로, 세계로 뻗어나갈 그 순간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권석창 신임 사무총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